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신형 투싼 정말 가성비 좋게 구매를 해볼 텐데요. 기준은 가장 저렴한 가솔린 일 점 육 모델 이륜 기반으로 하지만 옵션 구성은 디젤과 큰 차이 나지 않으니 비슷하게 선택하시면 원하시는 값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격은 다나와닷컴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보시죠. 모던 등급의 주요 옵션을 보시겠습니다. Powertrain은 스마트 스트림 일 점 육 터보, 즉 이번 아반떼 N라인과 소나타 케이 파이브에서도 사용하는 터보 지디아이 엔진이 들어갔습니다. 변속기는 칠 단 디씨티가 들어가고 아이에스지와 더불어 전자식 변속 버튼이 들어가네요. 안전장비에는 전방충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하이 빔 보조와 같은 것들이 들어갑니다. 요즘에는 모닝에도 기본으로 들어간 옵션이죠. 에어백은 산타페와 같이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보통 아홉 개의 에어백은 팰리세이드, 그랜저급에서 들어가는데 소나타에도 아홉 개의 에어백이 들어간 것을 생각하면 약간 아쉽습니다. 외관에는 전구형 헤드, tail lamp, 십칠 인치 알로이 휠 타이어 정도가 들어가고 내장에는 현대차 기본 클러스터는 보통 삼 점 오 인치가 들어갔었는데 투싼은 사 점 이 인치로 상향된 모습을 보여주며 인조가죽 시트 정도가 들어갑니다. Lumbar support가 기본으로 들어간 점도 상당히 이점이네요. 편의 장비는 이제 투싼급에서도 기본으로 auto hold가 들어간 전자 parking brake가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power safety window, cruise control, 케이 파이브에서도 기본 적용되던 paddle shift, 후방 주차 센서, auto light 정도가 들어갑니다. 총평은 기본 등급임에도 괜찮은 옵션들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물론 거의 백팔십만 원 정도 기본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추가된 감도 있지만 이 정도만 해도 극강의 가성비로 타실 수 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추가 옵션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파노라마 선루프는 개인 취향에 따라 넣으시면 되고 카플레이 지원 디스플레이 오디오와 내비게이션 둘 중 고르셔야 하는데요. 라이트의 장점은 가성비고 내비게이션은 마지막 옵션인 스마트 센스를 추가할 경우 내비게이션과 연동해 smart cruise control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는 장점이 많습니다. 디자인적인 요소도 있고요. 하지만 기본 등급에서 넣기엔 내비게이션 옵션가인 백구십일만 원은 너무 무거운 감이 있기 때문에 이 등급을 구매하실 분들은 라이트로 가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현대 내비게이션보다 티맵을 더 좋게 사용해서 현대차 탈 때는 카플레이를 자주 이용하네요. 그 다음 인테리어 디자인은 시트에 패턴이 들어가고 아주 약한 ambient light가 들어갑니다. 이 부분은 취향이라 생각하고 convenience는 열선 시트, 심지어 통풍까지 일열에 들어가고 가죽 steering wheel까지 핵심만 모았는데도 오십사만 원밖에 안 하네요. 무조건 넣어줍니다. 여섯 번째는 익스테리어 디자인입니다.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tail lamp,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간 옵션인데요. 추가 시 만족도가 아주 아주 큰 옵션입니다. 이거 추가 안 하면 쏘카로 오해받기 딱 좋습니다. 중고로 팔 생각을 해도 넣어주는 게 좋다고 생각되네요. 다만 약간의 연비 저하는 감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스마트 센스는 전방, 후측방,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는데요. 정말 핵심적인 안전 옵션이 보이기 때문에 위에 거 다 안 넣어도 이건 무조건 넣으셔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제대로 한 번만 사용해도 옵션값 혹은 그 이상을 바로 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기본 차값 이천사백삼십오만 원에 멀티미디어 라이트 칠십구만 원, convenience 오십사만 원, 익스테리어 육십구만 원, 스마트 센스 팔십팔만 원을 더한 이천칠백이십오만 원이 나옵니다. 이천육백사십일만 원인 그 다음 등급 프리미엄보다 팔십사만 원이 비싼데요. 프리미엄은 가성비가 좋지 않고 이것저것 넣다 보면 최고 등급 인스퍼레이션보다 더 비싸지기 때문에 예산이 충분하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서 스탑 하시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만 있어도 무난하게 잘 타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 투싼은 덩치도 싼타페 전세대 디엠만큼 커지고 구성도 확실하고 디자인도 본인의 아이덴티티를 찾았습니다. 근데 얘네는 패밀리 룩이 왔다 갔다 하네요. 개인적으로 삼천만 원이 있다면 셀토스가 아닌 이 친구를 무조건 살 것 같네요. 어찌 보면 투싼이 소형 에스유브이 판매량을 많이 흡수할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현명한 선택을 하셔서 합리적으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을 다룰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